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여러분의 눈앞에 놓인 달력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거대한 격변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시장의 지표들은 마치 비명을 지르듯 심상치 않은 숫자들을 뿜어내며 전 세계를 불안에 떨게 합니다. 금선물 가격은 전례 없는 사천오백일십오 달러를 돌파했고 은선물 가격 또한 칠십일 달러 사십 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라 시장이 감당할 수 없는 공포 속에서 절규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지난밤 베네수엘라 카라카스에서 들려온 폭발음은 전 세계 자산시장의 판도를 단숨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새해 시장의 안정을 낙관했지만 그들의 예측은 산산조각 나며 완전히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시장 조정이 아닌 거대한 폭풍의 눈 한가운데서 숨죽이며 다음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국과 베네수엘라 사이의 군사적 긴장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글로벌 자산시장은 이성적인 판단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사람들은 오직 텔레비전 뉴스 속의 전황에만 집중하며 미군의 타격 지점과 베네수엘라 정부의 대응만을 주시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전쟁은 바로 여러분의 금융 계좌 속에서 조용하지만 맹렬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직시해야 합니다. 안전하다고 철석같이 믿었던 화폐 가치는 순식간에 녹아내리고 있으며 그 속도는 예측 불가능할 정도로 빠릅니다. 반면 공포를 연료 삼아 성장하는 일부 자산들은 역사상 유례없는 폭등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금 가격이 사천오백 달러를 넘어섰다는 것은 인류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미지의 금융 영역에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거대 자본이 현재 극도의 불확실성에 전 재산을 걸고 베팅하고 있다는 분명하고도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들은 베네수엘라 사태가 단순히 남미 지역의 국지전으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이미 날카롭게 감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이란 같은 반미 동맹국들의 개입 가능성과 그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 확산이 가격에 선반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멍하니 뉴스를 지켜볼 때가 아니라 이 살인적인 상승세가 여러분의 가정경제에 미칠 충격을 냉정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거대한 재앙이지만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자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과연 이 폭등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왜 은 가격이 금보다 더 무섭게 치솟고 있는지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금이라는 자산이 사천오백 달러라는 전대미문의 가격표를 달게 된 배경을 단순히 전쟁 때문이라고만 생각한다면 거대한 빙산의 일각만을 본 것입니다. 물론 포탄이 떨어지고 항모전단이 이동하는 소식은 투자자들의 심장을 요동치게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월가와 런던의 거대 금융 세력들이 기민하게 움직이는 진짜 이유는 전쟁 그 너머에 있습니다. 그들은 전쟁 그 자체보다 전쟁이 가져올 진흙탕 싸움, 즉 사태의 장기화에 대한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미국이 남미의 복잡한 정글 속에서 발이 묶이고 지정학적 대란이 발생할 때에 혼돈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포는 자본의 대이동을 부추기며 주식시장을 제외한 모든 곳으로 돈이 흘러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을 보십시오. 방위산업 관련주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파랗게 질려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위험자산이라고 분류되는 주식과 회사채를 미련 없이 던져버리고 현금을 확보하려 필사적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확보한 현금 뭉치를 들고 마지막 보루인 금을 사들이기 위해 시장으로 맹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불확실한 미래로부터 자신의 생존을 지키기 위한 본능적인 도피 행위입니다. 역사적으로 금은 인류가 만들어낸 모든 신용화폐가 가치를 잃고 불타 없어질 때 살아남는 유일한 돈이었습니다. 지금 시장은 달러라는 종이 화폐조차 더 이상 믿지 못하겠다는 강력한 거부 신호를 온몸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것은 미 연준의 금리 정책으로 전쟁 전부터 이미 시장은 금리 인하를 기대했습니다. 전쟁은 막대한 자금이 투입되는 사업이기에 정부는 채권을 찍고 중앙은행은 금리를 낮게 유지해야만 합니다. 즉, 저금리 기조가 유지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전쟁이라는 불확실성이 더해져 금가격 상승의 완벽한 조건이 갖춰졌습니다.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물가 상승으로 인해 앉아서 돈을 잃는 상황에서 금은 인류의 유일한 탈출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제가 진짜 주목하라고 강조하며 말씀드리고 싶은 자산은 금이 아니라 바로 은입니다. 지금은 시장에서 벌어지는 일련의 사건들은 금 시장의 상황을 압도할 정도로 파괴적이고 충격적입니다. 은 선물 가격이 칠십일 달러를 돌파했다는 것은 과거의 상식을 완전히 파괴하는 실로 엄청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은은 금이 오를 때 뒤늦게 따라가는 동생 취급을 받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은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은은 강력한 엔진을 달고 폭주하고 있으며 그 첫 번째 엔진은 금과 같은 화폐적 안전자산 성격입니다. 금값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비싸지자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은으로 시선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은의 폭주를 이끄는 두 번째 엔진이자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은 바로 산업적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입니다. 우리는 지난 오 년 동안 전례 없는 만성적인 공급 부족 사태에 시달려왔으며 이는 이미 한계치에 도달했습니다. 태양광 패널과 전기차, 그리고 최근 급부상한 인공지능, 반도체 칩 제조에 은은 대체 불가능한 필수 소재입니다. 글로벌 첨단 산업계는 지금 당장 은이 없으면 공장을 멈춰 세워야 할 정도로 심각한 수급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긴박한 상황에서 베네수엘라 사태가 터진 것은 공급망이라는 화약고에 불을 붙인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세계 최대의 은 생산국은 아니지만 남미 대륙 전체는 전 세계 은 공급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합니다. 멕시코와 페루, 칠레 같은 주요 은 생산국들이 밀집한 이 지역의 긴장은 공급망 전체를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광산에서 항구까지 은을 실어 나르는 물류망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불안은 이미 바닥난 재고를 더욱 고갈시킵니다. 지금은 가격의 상승세가 금보다 훨씬 가파른 이유는 바로 이러한 실물 경제의 물리적인 결핍 때문입니다. 금은 땅속에 묻어두어도 썩지 않는 보존재지만 은은 산업 현장에서 매일같이 소비되어 영원히 사라지는 소모재입니다. 폭발하는 수요와 전쟁의 위협 속에 갇혀버린 공급. 이것이 제가 은을 이천이십육 년의 진정한 주인공이라 부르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를 넘어 실물 부족이라는 강력한 펀더멘탈이 가격을 위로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칠십 달러라는 현재의 가격은 결코 고점이 아니며 어쩌면 거대한 슈퍼사이클의 초입일지도 모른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텐데, 전쟁이 났는데 왜 석유 가격은 상대적으로 잠잠한 것일까요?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이 배럴당 칠십사 달러 선에 머물고 있는 이 기이한 현상 뒤에는 치밀한 계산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제 상식을 가진 분들이라면 지금의 석유 시장 지표를 보고 고개를 갸웃거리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세계 최대 원유 매장량을 자랑하는 베네수엘라에서 포성이 울리고 있다면 유가는 백 달러를 넘었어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배럴당 칠십사 달러 오십 센트라는 지극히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며 시장의 예측을 비웃고 있습니다. 도대체 시장은 왜 이토록 차분한 것인지 여기 숨겨진 미국의 전략과 자본시장의 냉혹한 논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경제 상식을 가진 분들이라면 지금의 석유 시장을 보고 고개를 갸웃거리실 것이 분명합니다. 전쟁이 터졌고 전 세계 매장량 일 위를 자랑하는 베네수엘라에서 포성이 울리고 있는데 유가는 요지부동입니다. 교과서대로라면 유가는 이미 배럴당 백 달러를 넘어 백오십 달러를 향해 폭주하고 있어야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이 칠십사 달러 오십 센트라는 지극히 안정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도대체 시장은 왜 이토록 차분한 것이며 이 기이한 현상 뒤에 숨겨진 거대한 음모와 계산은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이번 사태를 관통하는 미국의 치밀한 전략적 계산과 자본시장의 냉혹한 논리가 깊게 깔려 있습니다. 시장은 현재 미국 행정부가 설계한 승리 시나리오를 한치의 의심도 없이 철석같이 믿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대 투자자들은 이번 충돌을 파괴적인 전쟁이 아니라 일종의 거대한 국가적 인수합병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행정부는 이번 군사작전이 매우 신속하게 끝날 것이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베네수엘라의 막대한 석유 자원이 결국 미국 기업들의 통제하에 들어오게 될 것이라는 계산입니다. 즉, 지금의 혼란은 일시적이며 이 과정이 끝나면 묶여있던 베네수엘라의 원유가 시장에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공급이 획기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현재 유가의 상승 압력을 강력하게 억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원유 공급망의 지형도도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전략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바로 옆 나라인 가이아나의 증산과 미국 본토의 셰일 오일 생산량은 이미 충분한 수준입니다. 이제 세계는 더 이상 특정 산유국의 위기에 예전만큼 취약하지 않으며 이는 미국의 자신감이 되었습니다. 유가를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지정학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미국의 치밀한 셈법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이 기이한 현상이 금과 은 투자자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고도 무거운 의미를 지닙니다. 지금 귀금속 가격의 폭등은 유가 상승으로 인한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 때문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다시 말해, 물가가 오를 것 같아서 금을 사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 붕괴에 대한 순수한 공포가 지배적입니다. 이것은 양날의 검과 같아서 공포가 사라지는 순간 거품이 순식간에 꺼질 수 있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유가가 이토록 안정적이라는 것은 실물 경제가 아직은 버티고 있다는 뜻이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귀금속 시장의 과열을 경고합니다. 우리는 지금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얇은 얼음판 위에서 위태롭게 균형을 잡으며 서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금값 사천오백 달러와 은값 칠십일 달러는 분명 역사적인 고점이지만 전쟁이라는 변수는 이 고점을 바닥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만약 베네수엘라 사태가 장기화되어 주변국으로 확전된다면 그때는 억눌려 있던 유가마저 통제불능의 폭발을 시작할 것입니다. 유가까지 배럴당 백 달러를 넘어서는 순간이 온다면 금과 은은 지금의 가격이 싸게 느껴질 만큼 이 차 폭등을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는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서 뉴스를 보며 불안해만 할 것인지 아니면 냉철하게 자산을 지킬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금과 은을 사야 하느냐고 묻지만 가격이 오를까봐 두려운 그 간절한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투자의 세계에서 감정은 여러분의 가장 큰 적이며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감정이 아닌 시나리오 대응 전략입니다. 미국의 승리 선언이 빠를지 아니면 진흙탕 싸움이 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기에 최악을 대비하는 유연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이 혼란스러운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점에서 우리 사십, 오십 세대 가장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자산을 사고파는 기술이 아니라 거센 풍랑 속에서 내 가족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자산관리 원칙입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냉정한 현실 인식이며 현재 가격에 전쟁 공포라는 거품이 잔뜩 끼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내일 아침 뉴스에서 전격적인 평화 협상이나 미국의 승리 선언이 나온다면 금과 은 가격은 즉시 곤두박질 칠 것입니다. 뉴스에 팔아라 라는 격언은 금융시장의 잔혹한 진리이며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고 뛰어드는 것은 매우 위험한 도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예상치 못한 재앙을 대비하는 보험으로서의 접근 방식입니다. 사고가 나서 돈을 벌기를 기대하며 자동차 보험을 들지 않듯 금과 은도 자산의 붕괴를 막아줄 방패로 바라봐야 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포트폴리오의 재점검이며 여러분의 전체 자산 중 금과 은이 차지하는 비중을 냉정하게 계산해 보십시오. 만약 현재 비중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면 지금 가격이 비싸더라도 일정 부분은 반드시 확보하여 포트폴리오를 보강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분할 매수이며 오늘 한꺼번에 다 사는 것이 아니라 수개월에 걸쳐 꾸준히 나누어 담는 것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싸게 사서 좋고 오르면 이미 확보한 자산 가치가 상승하니 어떤 상황에서도 유리한 구조를 만드는 전략입니다. 자산 배분의 목표 비중은 전체 자산의 십 퍼센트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그 이상의 비중을 한 자산에 몰아넣는 것은 보호를 위한 보험이 아니라 탐욕에 눈먼, 무모한 과욕일 뿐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전략적 자산은 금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던 은에 대한 새로운 재평가입니다. 앞서 강조해드렸듯 은은 단순한 귀금속이 아니라 현대 산업의 쌀이자 미래 기술의 대체 불가능한 필수 소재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가 기적적으로 진정되더라도 태양광 패널과 인공지능 칩에 들어가는 은수요는 결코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쟁이 끝난 뒤에 시작될 글로벌 재건 사업이 본격화되면 은의 산업적 수요는 지금보다 더 폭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녀에게 물려줄 소중한 자산을 찾는다면 지금의 변동성을 견디며 은을 모으는 것이 유효합니다. 다만 은은 금보다 가격 변동폭이 훨씬 크기 때문에 심장이 약한 투자자에게는 결코 권하지 않는 자산입니다. 세 번째로, 이 혼란의 시기에 여러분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현금 보유입니다. 모든 자산 가격이 공포에 질려 한꺼번에 폭락하는 위기의 순간에 유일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것은 현금뿐입니다. 금과 은의 모든 달걀을 담지 마시고 일정 부분의 현금을 보유하여 시장의 급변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전쟁 공포가 갑자기 사라지고 금값이 급락했을 때 현금을 쥔 사람만이 다시 찾아올 저가 매수의 기회를 잡습니다. 마지막으로 쏟아지는 자극적인 뉴스의 이면을 냉철하게 읽어내는 혜안을 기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유튜브나 자극적인 기사에서 외치는 금값만 달러 돌파 같은 선동적인 구호에 현혹되어 이성을 잃지 마십시오. 시장은 언제나 대중의 집단적인 생각과 반대로 움직이며 모두가 환호하며 달려들 때가 가장 위험한 법입니다. 미국의 베네수엘라 개입이 장기화될지 혹은 단기 속결로 끝날지는 신의 영역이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대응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은 그 어느 때보다 거칠고 험난한 파도가 우리를 덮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국가적 위기를 온몸으로 맞으며 이겨내온 저력 있는 세대임을 기억하십시오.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와 글로벌 금융 위기, 그리고 전례 없는 팬데믹까지 우리는 모두 지혜롭게 견뎌내고 승리했습니다. 이번에 몰아치는 거대한 파도 역시 우리가 중심을 잃지 않고 냉철함을 유지한다면 충분히 넘어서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베네수엘라의 정글 속에서는 보이지 않는 군사적 충돌이 계속되며 자산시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앞의 포성보다 더 무서운 화폐 가치의 실시간 붕괴 속도에 주목하며 자산을 방어해야 합니다. 금값이 사천오백 달러라는 고점을 형성한 것은 종이 화폐 시스템에 대한 인류의 마지막 경고라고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유 자금이 있다면 지금 당장 금은방으로 달려가기보다는 계좌의 현금 흐름을 먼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위기의 시대에는 수익을 내는 것보다 내 자산의 구매력을 보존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투자 수익률임을 명심하십시오. 은 가격이 칠십 달러를 넘어서며 보여주는 광기는 산업계가 느끼는 실물 자원에 대한 갈증이 얼마나 깊은지 보여줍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보다 실질적인 가치를 지닌 실물 자산을 보유한 사람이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은은 반도체와 친환경 에너지의 핵심 부품이기에 미래의 기술 패권은 곧 은을 얼마나 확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전쟁이라는 변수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하게 움직이지만 에너지와 자원이라는 상수는 언제나 우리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유가가 안정적인 것은 폭풍 전야의 정적일 수 있으니 이 정적이 깨지는 순간을 대비한 플랜 비를 세워야 합니다. 가계부채가 높은 분들이라면 지금과 같은 고변동성 장세에서 무리한 대출로 투자를 늘리는 것은 자살행위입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금 비중을 높여 시장이 발작을 일으킬 때를 대비한 기초 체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 지형도는 지난 십 년과는 완전히 다른 논리로 움직이며 우리의 상식을 끊임없이 시험할 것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과 전쟁 특수라는 상반된 에너지가 충돌하며 자산시장은 당분간 지옥과 천국을 오갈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중심을 잡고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여 이성적으로 대응해야만 합니다. 전문가들의 말도 참고만 하되 최종적인 판단은 내 가족의 안위를 책임지는 가장으로서 스스로 내려야 함을 잊지 마십시오. 지금의 금값 폭등이 일시적 현상일지 아니면 새로운 표준이 될지는 시간이 증명하겠지만 대비는 지금 해야 합니다. 은의 슈퍼사이클이 시작되었다는 신호는 이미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투기가 아닌 시대의 흐름입니다. 우리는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가 돌아가는 소리를 들으며 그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올라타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경고와 조언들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견고한 성벽이 되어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가격의 등락을 넘어 지정학적 격변이 가져올 공급망의 구조적 변화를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베네수엘라 사태가 던진 파장은 단순히 남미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에너지와 광물 자원의 재배치를 강요합니다. 특히 은은 멕시코와 페루 등 남미 국가들의 생산 비중이 압도적이기에 이 지역의 불안은 치명적인 공급 절벽을 부릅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이미 은을 구하지 못해 웃돈을 얹어 거래하는 암시장까지 형성되고 있다는 흉흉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이러한 실물 자산의 품귀 현상은 화폐 가치 하락과 맞물려 금보다 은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핵심 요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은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종이로 된 선물 상품보다는 보관이 가능한 실물, 실버바를 우선순위에 두십시오. 위기가 극에 달했을 때 내 손에 쥐어진 실물 자산만이 진정한 교환 가치를 발휘하며 가족의 생존을 보장할 것입니다. 물론 금 또한 실물로 보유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지만 현재의 높은 가격대는 진입장벽이 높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산 규모에 맞게 금과 은의 비율을 적절히 혼합하여 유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영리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금처럼 전 세계가 전쟁의 공포에 짓눌려 있을 때 대중과 반대로 행동하는 것은 엄청난 용기와 확신을 요구합니다. 남들이 뉴스 속보에 일희일비하며 주식을 던질 때 여러분은 차분하게 자산의 내재 가치를 분석하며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미국의 군사작전이 성공하여 유가가 안정세를 이어간다면 인플레이션 압력은 낮아지겠지만 시스템의 불안은 여전할 것입니다. 전쟁이 남긴 상처와 막대한 전비 지출은 결국 달러 발행량의 증가로 이어져 장기적으로 금값을 지지하는 기둥이 됩니다. 즉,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지더라도 금과 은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최후의 보루로서 그 역할을 다하게 될 것입니다. 사천오십 세대 가장 여러분, 지금은 공격적인 수익보다는 원금을 지키고 가족의 생활 기반을 보호하는 방어적 투자가 최우선입니다. 무리한 레버리지는 위기 상황에서 여러분의 목을 죄는 밧줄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변의 선동적인 투자 권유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만의 투자 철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난세를 무사히 건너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끊임없는 학습과 시장을 바라보는 냉철한 통찰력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역사책에 기록될 격동의 해가 되겠지만 준비된 여러분에게는 자산의 계층을 바꿀 기회의 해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을 향해 나아가며 여러분이 당장 실행에 옮겨야 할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가계 부채와 현금 흐름을 투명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위기의 파도가 덮칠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기초 체력이 약한 가계이며 부채는 그 파도를 증폭시키는 기폭제입니다. 두 번째로 금과 은의 실물 비중을 확인하고 부족하다면 지금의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소량이라도 분할 매수를 시작하십시오. 한꺼번에 목돈을 넣는 것이 아니라 매달 정해진 금액만큼 적립식으로 사 모으는 것이 변동성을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세 번째는 뉴스에 중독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에 단 한 번 정해진 시간에만 신뢰할 수 있는 매체를 통해 상황을 파악하십시오. 끊임없이 울려대는 스마트폰의 알림은 여러분의 이성적인 판단을 방해하고 공포에 기반한 실수를 유도할 뿐입니다. 네 번째는 가족과의 소통입니다. 경제적 위기 상황일수록 가족 구성원 모두가 현재의 상황을 공유하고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 가장 혼자서 모든 짐을 짊어지려 하지 마시고 가족이 하나의 팀이 되어 이 난세를 헤쳐나갈 공동체 의식을 다지십시오. 다섯 번째는 장기적인 안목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전쟁과 폭등은 결국 지나가겠지만 여러분의 자산 배분 원칙은 남아야 합니다. 일시적인 시세 차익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오 년 뒤 혹은 십 년 뒤의 자산 가치를 바라보는 긴 호흡을 유지하십시오. 베네수엘라의 폭발음이 멈추고 평화가 찾아왔을 때 준비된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자산 격차는 돌이킬 수 없을 것입니다. 금값 사천오백 달러는 결코 끝이 아닐 수 있으며 은값 칠십 달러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자산보다 귀중한 것은 바로 어떠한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력과 건강입니다. 몸이 지치고 마음이 무너지면 아무리 많은 금과 은을 가졌어도 그것을 지키고 누릴 수 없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첫 주말, 이 거친 폭풍의 눈 한가운데서 저는 여러분이 올바른 선택을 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지식으로 이겨내고 불확실성은 원칙으로 대응하며 위기는 연대의 힘으로 극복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저력입니다. 수많은 고난을 이겨낸 우리 세대의 저력을 믿으시고 내일 아침에도 변함없이 떠오를 태양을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분석과 전략이 여러분의 소중한 가정을 지키는 작지만 강력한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원칙과 차분한 대응으로 이 역사적인 난세를 지혜롭게 헤쳐나가시길 간절히 기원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승과 가족의 평안을 빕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시장의 진실을 읽어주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